오프라인을 따라잡거나 대등한 수준으로 지금 높이기가 어렵다.
뭐 이학습터, 그다음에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 이렇게 아이들의 어떤 수업 받는 어떤 그 뭐랄까요, 방 툴도 다양하게 좀 나눠서 아이들이 좀 분산돼서 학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유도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쌍방향으로 수업을 하든 콘텐츠를 활용을 하든 또 이렇게 보니까 수행평가 과제를 굉장히 많이 학교에서 내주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뭐, 뭐 하고 수행평가, 뭐 하고 수행평가. 수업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수행평가 과제들이 제대로 되고 있을까요?
안 되고 있죠. 왜냐하면 왜 안 되고 있냐면 임정빈 대표님께서 지난 방송에서 그렇게 강조하셨던 부분들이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자, 학생부 체제가 도입되고 확산되고 정착되어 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드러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학교 내에서 진행할 수 있는 수행평가에 국한하여 앞으로는 제도가 정착된다.
네.
그러니까 학교 외에서 엄마 찬스 쓰고 아니면은 우리 집 환경에 대해서 찬스가 걸려있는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을 다 통제하기 위해서 학교 내에서의 수행평가. 그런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프로젝트 수업을 하거나 수행평가를 하게 되면 지금의 시점에서는 전부 외부의 도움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지금 상황에 노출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수행평가가 잘 안, 수행평가가 가려고 하는 방향하고도 사실은 엇박이 나는 거죠.
네. 네. 아, 그러니까 사실 제 큰애가 이제 대학생인데 대학 이번에 이 대학이 먼저 온라인 개강을 먼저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니까 교수님들이 이렇게 숙제를 엄청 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인- 인강을 찍는 것도 서툴고 아이들하고 쌍방에 소통하는 것도 서툴고 하시니까 뭐 간단하게 피피티 올려놓고 이거 본 다음에 너희들이 어떤 제- 레포트 제출 뭐 이렇게 되고 있던데, 자칫 잘못하면 이제 중고등학생들도 그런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네. 음.
뭐 어떤 책을 읽고 거기다 독후감을 쓰라든지 아니면 어떤 동영상을 보게 하고 동영상에 대해서 소감문을 쓰게 한다든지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많이 내고 있더라고요. 수행평가 부분에 대해서 중고등학생들이 지금 많이 개학 전에 이런 온라인 수업 전에도 많이 수, 수행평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었는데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정부가 어, 내놓은 지침은 일단은 어, 이 온라인 시점이 어, 온라인 개학이 이루어지는 일 학기에는 수행평가 비율을 좀 낮출 것.
네. 음.
그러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 지필고사의 비율을 높일 것 얘기하고, 쌍방향 실시간으로 확인되지 않은 아이들의 수행평가는 평가 대상에 제외시켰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아이들이 학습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과제를 제시하지만 과제 결과물을 평가하고 성적으로 매기지 못하게 했고, 다만 이렇게 했던 거 그럼 쓸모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 개학한 후에 어, 온라인 수업 중 이루어졌던 수행평가 결과물을 활용한 수업, 예를 들면 그때 어떤 주제에 대해서 각자 보고서를 쓰기로 했는데 그 보고서 결과물을 갖고 한번 토론 수업을 한번 해볼까 해서 거기서 나왔던 아이들의 어떤 수업 참여도나 어떤 지적인 성장이나 이런 것들을 직접 오프라인 수업을 관찰했다면 그 내용은 어, 학생부에 기록할 수도 있고 어, 수행평가로 인정할 수 있도록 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관찰돼서 벗어난 결과물을 평가하지 않지만 그 결과물을 활용해서 학교 수업에서 내가 관찰하고 확인된 내용은 어, 평가할 수 있도록 해줬기 때문에 어, 우리가 앞서 얘기했던 뭐 아빠 찬스나 엄마 찬스나 사교육 찬스나 이렇게 써있던 것들의 어떤 성적에 반영되는 걸 최소화시켰고, 그리고 그것도 선생님들이 직접 그것들을 자기 것으로 소화했는지를 눈으로 확인하고 평가할 수 있도록 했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확인했던 것도 위험이 있을 수 있으므로 어, 온라인 개학이 어, 들어가고 있는 일 학기에는 어, 지필고사의 어떤 반영비를 조금 높, 높일 것을 학교에 지금 예, 제시해 놓고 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좀 같이 공유는 하고 이, 어, 내용들이 좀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독서실 가고 도서관 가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좀 가지런하게 정리가 되어야 본인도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사고하고 몰입할 수 있는 지금 분위기가 되는 거죠.
네. 음.
그런 분위기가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수업 시간을 통해서 수행평가 무언가 얘기를 했어요.
음.
어떤 주제를 놓고 토론을 했어요. 아이가 근데 제출한 답변 혹은 제출한 과제물이 결과가 너무 좋은 거야. 음. 이상하지 않나요? <laughs> 어? 좋아도 이상한 거예요 지금. 왜? 지금 수업 시간에 막 엉망진창인데 저여저여 하고 있는데 결과는 잘 나왔어.
음.
근데 아까 앞에서 대학을 말씀하셨는데 대학은 저희가 다닐 때에도 저희가 다닐 때에도 대학은 그랬어요. 자기 스스로가 공부하고 학문을 닦고 그 다음에 제출하고, 이게 대학 수업이 보통 이렇게 진행이 되어 왔는데 우리 초중고 다니는 학생들은 여태까지 그렇게 익-, 그런 수-, 형태의 수업들이 익숙하지 않고 그렇게 수업이 진행되어 왔지 않았었죠.
음.
근데 갑자기 자, 과제물 제출해 이걸로 모든 걸 평가하겠어. 비율은 줄었지만 어쨌든 이것도 평가하는 과정 중에 하나야 라고 얘기했을 때 굉장히 이제 생소한 거죠. 그러면 결국에 이런 것들이 무엇에 대한 방증이냐? 수업 자체가 부실하니까 다른 것들이 막 계속 엎치고 덮치고 하는 거예요. 온라인 수업 자체가 어, 처음부터 정교하게 준비되었던 것이 아니라 줌으로 그냥 다 만나가지고서 교실을 올, 하, 교실을 온라인의 어떤 단톡방과 같은 공간에 넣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 단톡방 한번 해보세요.
음.
내가 어디서 대화를 치고 들어가야 되는지 알아요? 다른 사람들의 표정이 안 보이니까 몰라요. 그러니까 막 사실 순서 없이 올라오는 거죠. 음.
근데 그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사실 우리 그 사교육에도 최근에 플립 러닝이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적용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사전에 만들어진 교육 콘텐츠 보고 어, 아이들과 만나서 이루어지는 수업에서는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뭐 설명해 보거나 그걸 음, 거기서 뭐 발문을 해서 발문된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거나 뭐 이런 식의 교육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사실 갑작스럽게 어, 온라인 개학이 이루어지고 거기에 대해서 준비 안 된 선생님들은 기존에 만들어진 컨텐츠를 그냥 보고 레포트를 내버리는 어떤 이런 어, 형태로 진행될 수도 있겠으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지혜롭게 활용하는 방법들이 익숙해진다면 사교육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교육들이 공교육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미 만들어진 어떤 교육 콘텐츠를 보고 아이들과 실시간 쌍방에서 넌 그걸 보고 어떻게 느꼈니 토론을 해본다던가, 아니면 그 내용을 활용한 어떤 과제를 내고 과제 결과물을 확인해보고 이해도를 측정한다던가, 이런 다양한 형태의 수업이 앞으로 공교육에서 이루어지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런 효과를 당장에 보기는 어렵지만 이런 경험을 한 선생님들이 반성하고 뭔가 개선하다 보면 굉장히 큰 변화가 이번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개선할 때 되면 개학한다니까.
<laughs> 네.
개학한다니까.
<laughs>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제 아무래도 이제 공교육이라는 게 아까 말씀하신 뭐 이게 앞에 나간 아이들, 뒤에 조금 처진 아이들, 또 중간에 아이들이 있는데 이런 여러 부분을 다 아우러야 하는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성적평가가 지필평가나 뭐 수행평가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성적평가도 굉장히 어려워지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제일 큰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네.
이거는 뭐, 뭐 온라인 개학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평가에 대한 이슈가 되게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교육부에서 계속 지침이 내려가 있고 시도교육청에서 세부 지침을 마련하고 있는데, 결국, 결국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온라인 개학이 이루어지고 이런 온라인 개학 이후에 이루어지는 많은 부분을 평가에서는 약간 좀 빼려는 개념?
네.
어, 결국 온라인, 온라인 개학 중에서는 지필고사는 이루어질 수 없고, 중간고사는 반드시, 어, 그 오프라인 개학이 이루어진 후에, 어, 중간고사를 보도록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온라인 수업 중에 이루어지는 과제물이나, 어, 실시간으로 선생님 직접 확인하지 않은 내용은 수행평가를 반영하지 못하도록 했고, 학생부 기재도 못하도록 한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오프라인 개학이 이루어지고 나서 그 전에 했던 과제물도 실제로 선생님들이 확인하고 아이들의 수행력을 평가한 다음에 학생부에 기록하고 수행평가하시고, 지필고사도 얼굴 보고 나서 그때 실시간으로 학교 와서 시험 봐라. 좀 이런 식으로 평가 제도가 약간 뒤쪽으로 많이 밀려가 있는 상태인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겠네요.
네네.
평가 범위, 평가 방법에 대해서.
네네.
그래서 온라인 반대한다고.
네.
<laughs> 네네.
근데 반대하면 어쨌든 코로나 때문에 애들이 시험 평가받을 수 있는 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평가는 뒤쪽에 이루어지더라도 앞선의 교육은 어, 온라인으로 통해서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인데, 사실 제 개인적으로 제일 고민이 지금 코로나가 언제 끝날까요?
네. <laughs>
<laughs>
아, 웃을 일이 아닌데 너무 답답한 마음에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이, 이 어떤 분들은 이게 유월
네.
다들 학원을 운영 안 하고 계시나 봐요. <laughs> 웃는 거
아니야.
네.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보니까.
너무 답답하죠.
<laughs>
그러니까 너무
예, 예, 이,
네네네.
답답한 마음에 헛웃음이 나오는 겁니다.
네네, 네. 이게 유월 말까지를 예상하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결국 중간고사를 유월 말까지 못 볼 수도 있다는 뜻이잖아요.
네.
그러면 아무리 온라인 개강을 해도 평가가 없는 이루어지는 건 아닐까 이런 고민은 사실 되긴 하더라고요.
네, 평가 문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그 평가 문제를 이제 뭐 초, 중, 고를 떠나서 우리 고삼 학생들, <laughs> 네, 이제 평가가 입시와 연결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입시에 미치는 영향은 어떨까요?
네, 네, 네.